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을 부르신 후 로마서 십일 장의 말씀을 읽으신 다음 오늘 말씀을 듣겠습니다. 에, 어, 오늘은 로마서 십일 장 중 칠 절로부터 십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어느 단체에서 내 탓이요라고 하는 캠페인을 해서 감동을 준 적이 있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문제의 원인이 바로 나라고 할 때 문제 해결이 간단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운동일 것입니다. 오늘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한다 말씀합니다. 우선 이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아, 십 장 십육 절에 그러나 저희가 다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가로되 주여 우리의 전하는 바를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이사야 선지자가 복음을 전했지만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벌리셨지만 이스라엘은 모두가 안 믿고 불순종했다는 말씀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대한 말씀을 볼 때 내가 바로 이스라엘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깊이 자각하며 아, 깨닫습니까? 아니면 자신의 허물은 가려진 채 다만 제삼자의 입장에서 이스라엘을 해석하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엘리야 선지자를 예로 들어서 설명합니다. 열왕기상 십 장에 보면 엘리야 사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비가 삼 년 반 동안 오지 않습니다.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누구의 신이 참된 신인가를 가려내는 싸움을 합니다. 결국 엘리야가 이 싸움에서 이겼고 백성들은 바알 선지자를 죽입니다. 엘리야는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아합이 엘리야의 무릇 행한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인 것을 이세벨에게 고하니 이세벨이 사자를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내 생명으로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 같게 하리라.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말씀합니다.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사자를 보내서 엘리야를 죽이려 합니다. 엘리야는 광야로 도망을 치고 로뎀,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하나님에게 죽여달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엘리야가 낙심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열왕기상 십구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 그 이유가 나오는데 엘리야가 그거 굴에 돌아가 도, 들어가 거기서 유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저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열심히 특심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저희가 내 생명을 찾아 취하려 하나이다. 즉 엘리야는 나는 하나님만 섬기고 있는 사람이고 저들은 잘못된 인간들이니까 저들을 쳐서 나를 구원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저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니 차라리 자신이 죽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생각은 오직 자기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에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인을 남기리니 다 무릎을 바알에게 꿇지 아니하고 다 그 입을 바알에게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말씀합니다. 엘리야가 자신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위한 열심히 특심한 사람이 이스라엘의 자신밖에 남지 않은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너 혼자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남기신 자가 칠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바울이 엘리야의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육 절 말씀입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한다. 은혜가 은혜되기 위해서는 행위를 보지 말라는 겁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의 출처는 하나님입니다. 반면에 행함의 근원은, 행함의 출처는 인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 아직도 소수의 특별한 사람을 남겨두었습니다. 사도 바울 자신도 그 남은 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복음 증거를 위해 남겨놓은 사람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엘리야 시대에도 남겨놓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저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입니까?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을 남겨두었다. 엘리야 선지자가 악한 왕비 이스라엘로부터 쫓김을 당할 때 그의 곁에 아무도 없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목숨을 노리는 이스라엘의 쫄개들이 그의 주변을 완전히 포위하여 더 이상 빠져나, 빠져나갈 구멍이라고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그는 절망합니다. 죽기를 소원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나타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 엘리야야, 걱정하지 말라. 너를 위하여 거짓 우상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을 남겨놓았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작전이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떠나고 혼자 남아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걱정하지 마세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핍박을 받아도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남겨놓은 카드가 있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카드는 빅카드입니다. 세상 카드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를 위해 남겨놓은 자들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정적인 순간에 그 카드를 사용하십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남겨놓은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 받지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 소수의 사람들을 남겨놓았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들을 아직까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은혜를 받지 아니한 사람들을 위해 준비시켜 놓으셨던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죽기를 소원한 엘리야에게 칠천 명의 남은 자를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남겨둔 자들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교회를 위하여 귀한 동역자들을 남겨둔 줄로 믿습니다. 함께 짐을 지고 갈 성도들을 예비하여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캄캄한 현실 앞에서 우리 모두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오히려 남은 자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엘리야는 완전히 실망하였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남겨놓으신 자 칠천 명이 있음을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를 생각할 때는 하나님을 생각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행위를 생각하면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예일교회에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정우용 목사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예일교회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영광의 도구, 축복의 도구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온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붙들고 나 구원받아라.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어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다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기도해
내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리. 주 예수 이름 믿으라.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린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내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